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부터 시작된 내용들을 다시 한번 다 종합하면서 또 한번 또 리뷰도 하면서 마지막 결론을 내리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 함께 나누었던 중요한 메시지들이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 인용, 인용되었던 구약 성경들의 그 말씀도 또다시 또 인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일 절 오늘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율법 전체가 그림자였다, 또 모형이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자 혹은 모형이라는 말은 앞으로 올 참 형상의 예표였을 뿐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림자가 있다라는 것은 실체도 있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실체가 있어야지만 그림자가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이미 모세가 광야에서 세운 그 장막, 성소도 그림자요 또, 또 모형이었다라는 것도 살펴보았습니다. 실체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하늘에 그 성소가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돌아가서 읽어봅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렇죠? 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도 우리가 또 이런 말씀을 같이 보았죠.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다 말씀합니다. 이런 성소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과 세우신 그 언약도 역시 그림자요 모형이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림자나 모형이라는 것은요, 실체가 나타나면 무익한 것입니다. 사실 쓸모가 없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하는 사람들이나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멀리 떨어져 있을 때에는 우리들이 사진이라도 우리가 보면서 우리들이 마음을 또 그리움을 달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랬는데, 그래서 저희도 보면은 우리 손녀딸이요, 우리 참 이제 지금 다음 주에 보러 가요. 예, 그런데 우리 돌이 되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저기 자라는 모습을 우리 큰딸이 계속 비디오 찍고 사진 뭐 그래서 매일 날라옵니다. 그러니까 매일 보는데 매일 아무리 사진을 봐도 실제로 보는 것과 같습니까? 아니요, 전혀 다르죠. 그냥 사진으로 그냥 또 동생 영상으로 보는 것과 직접 만나서 안고 그렇게 참 아이를 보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경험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직접 이제 만나는 것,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직접 만났는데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고 아직도 사진만 들여다보고 있다. 바로 그 사람 옆에 있는데, 그러면은 이상한 거죠. 그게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 실제로 있는 그 사람에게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림자에게, 모형에게 집중하고 있다면 잘못된 것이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 첫째 것은 그림자 모형을 말하는 거예요. 둘째 것이 실체를 말하는 거예요. 실체가 오셨기 때문에 첫째 것은 이제 폐하여졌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도 보십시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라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히브리서 팔 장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렇죠. 히브리서 팔 장 십삼 절 또 봅니다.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라고 분명히 선언합니다. 자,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가 가장 집중하는 것은 성소나 아니면은 또 언약, 그것도 중요한 것이지만, 그런데 가장 중요한 집, 지금 거기에 집중하는 것은요, 제사입니다. 제사가 왜 중요할까요? 죄를 속하기 위해, 속죄를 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인데, 문제는 이 율법을 따라 드리는 제사들 역시 그림자와 모형이었기 때문에 아무런 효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죄를 용서받는 데는 그렇게 많은 제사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림자고 모형이었기 때문에 죄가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렇죠. 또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 장 사 절 말씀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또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도 읽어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그렇게 수많은 제물이 올려지고 피를 흘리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죄는 하나도 없어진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에 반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본인이 스스로 제사장이시면서 동시에 자신을 제물로 드렸다. 우리 지난주에도 나눈 말씀이죠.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십사 절 같이 다시 읽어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이 예수님께 드리신 이 참다운 제사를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시편 사십 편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 장 오 절부터 칠 절이 인용된 시편 사십 편의 말씀인데요. 같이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자, 이 내용을 우리가 이제 보시면은 지금 이것이 지금 우리 히브리서 기자가 시편 사십 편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구약 성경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시편 사십 편 육 절부터 팔 절을 찾아가서 보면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많은 부분들이 일치하고 있죠. 그런데 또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시편 사십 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은 히브리서 십 장에 나오는 본문에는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한 몸을 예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시편 구약성경 시편 사십 편을 가서 보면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두 개 서로 좀 잘 다른 것이죠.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자, 그 이유는 히브리서 기자가 인용한 구약 성경이 엘엑스엑스라고 하는 칠십이라는 뜻이죠. 이제 우리가 그 라틴어로요. 그래서 Septuagint, 칠십인역이라고 하는 그 그 성경을 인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칠십인역은 번역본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전 이 세기경에 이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바로 이 Septuagint, 또 칠십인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히브리 구약 성경은 우리가 Masoretic Text에서 우리가 엠티라고 쓰는데요, 마소라 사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후 구백 년경에 만들어진 사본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또 성경 공부할 때 성경과의 만남에서 우리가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자, 이 칠십인역은 헬라어 번역본이고, 그렇죠? 그리고 이 Masoretic Text는 히브리어 사본이기 때문에 이거 히브리어 사본이 아무래도 더 정확한 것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가정하는 것은 좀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칠십인역은 주전 이 세기경에 그 오래 전에 이미 최근에 번역한 것이 아니라 오래 전에 그때 당시에 있었던 히브리어 성경을 가지고 번역을 한 것이에요. 네, 헬라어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 Masoretic Text, 우리 현재 사, 사용하고 있는 구약 성경의 그 히브리어 원문은 주후 구백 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차가 얼마나 나요? 천 년 이상이 나는 거예요. 천 년 이상이. 더 오래된 것이 더 오리지널에 가까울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자, 이 칠십인역이 우리 이제 더 어떻게 보면은 이 내용이, 그 나와 있는 내용이 더 정확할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그런 본문이 더 정확한 거냐라고 할 때 참 그 정확한 그 내용에 대해서는 많은 성경학자들의 의견이 다 달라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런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어떻게 믿느냐 그냥 말씀드릴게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자, 우리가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도 성경이 쓰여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성경을 쓴 사람들에게 성령으로 임하셔서 그 감동을 주셔서 그것을 오류가 없게 기록하게 하셨다라고 우리가 믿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성령의 감동으로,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이 구약 성경을 인용할 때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히브리어 성경을 인용하지 않고 이 Septuagint, 이 칠십인역을 인용한 것은 이것이 더 정확한 의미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한 몸이라는 것이 여기에 이제 나오잖아요. 우리 히브리서 본문에. 자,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한 몸을 예비하셨다. 성육신을 말하는 거예요. 다윗은 선지자로서 시편을 통해서 시편, 많은 시편을 썼는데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많이 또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지난번에 나누었던 시편 백십 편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다 라고 한 것도 다윗의 시편에 나오는 거예요. 메시아 시편이죠. 또 시편 이십이 편도 역시 다윗의 시편인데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이 메시아의 십자가 고난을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뭐 속옷까지 제비 뽑는 이런 것까지 다 거기에 나오잖아요. 시편 이십이 편 읽어보면. 또 시편 십육 편도요, 다윗의 시편인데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참 거룩한 자, 주의 거룩한 자로 그 스올에 내버려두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그 내용들이 거기에 나와 있어요. 부활에 대한 예언을 찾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편 사십 편도 역시 이 다윗이 메시아에 대한, 그래서 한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고 우리들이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시편 사십 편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따라 드리는 동물의 그 번제, 동물로 드리는 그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는 이 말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많이 찾아보죠. 대표적인 것을 우리가 찾아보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우리 잘 아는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게 사무엘 선지자가 한 말씀이죠. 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말씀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이 번제, 동물로 드리는 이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런데 그 대신에 그럼 무엇을 기뻐하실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구약 성경에 이제 기록된 메시아가 오셔서 행할 하나님의 뜻에 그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자, 여기 지금 나가 누굽니까? 메시아 스스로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메시아가 행할 하나님의 뜻, 이것이 무엇입니까? 구약 성경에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프로토 유앙겔리온 원시 복음부터 시작해가지고 메시아가 오셔서 할 그 모든 것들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자, 그런데 그 하나님의 메시아가 행할 그 하나님의 뜻 무엇이에요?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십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 첫째 것은 폐, 뭐예요? 동물로 드리는, 동물의 피로 드리는 제사는 폐하시고 둘째 것, 둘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는 참된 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다른 제사는 다 필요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몸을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단번에 드리신 그 제사를 원하셨다는 말이에요. 죄를 없애는 효력이 있는 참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 몸이 필요했던 한 몸, 하나님이 예비하신 몸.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기뻐하신 제사는 무엇입니까? 참된 속죄를 이루신 그리스도의 제사였던 것입니다. 이 제사야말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한 번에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거룩함을 주신 영원한 제사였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면서 좀 시편 백십 편 말씀도 여기 인용되고 있고요. 또 새 언약을 말씀하신 예레미야 삼십일 장도 또다시 인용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읽어봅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칠 장부터 십 장에 가지고 긴 그러한 참 이 설명을 하였는데요. 그 내리는 결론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드리신 이 제사를 통해서, 참된 제사를 통해서 믿는 우리들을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 말씀이 그것이죠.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 두 번째는, 두 번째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는 죄를 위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가 영원한 제사였기 때문에, 영원한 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제사는 필요 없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오늘 예배 나올 때 여러분들이 양을 안 끌고 와도 되는 거예요. 염소가 필요 없는 거예요. 송아지도 필요 없고. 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가 이미 드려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완전히 흡족하게 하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그 제사를 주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찬식을 우리가 함께 거행합니다. 자, 우리가 성찬식 함께 참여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드리신 바로 이 참된 제사를 우리들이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제정하실 때 하신 말씀 함께 읽어보면서 성찬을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 말씀 가운데 우리 함께 성찬식에 참여하시고 예수님의 피로 나의 모든 죄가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음을 인해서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